네, 이번에는요, 새 학급을 신규 개설하고 학생들을 배정했으니까 강좌를 한번 운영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 강좌를 운영하려면 일단 어떤 강의가 있어야 되겠죠. 강의를 먼저 생성한 뒤에 학생들이 출결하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학습터로 가시겠습니다. 자, 학습터에 들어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테스트 학급이 여기 있죠. 아무 강좌가 없기 때문에 텅텅 비어 있습니다. 강좌 부분이 비어 있어요. 자, 강좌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강좌를 만들 때는 여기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서 강좌를 직접 만드실 수도 있고요. 네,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더보기. 네, 여기 더보기. 이걸 이용해서도 만들 수 있지만 여기 강좌 관리 여기 가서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강좌 관리 한번 가볼게요. 아무 강좌가 없습니다. 강좌를 운영하실 때 개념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강좌, 첫 번째가 강좌, 그 다음이 주제, 그리고 콘텐츠입니다. 이 세 가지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강좌가 제일 큰 거예요. 강좌는 보통은 그런 개념으로 쓰진 않지만 이 코로나를 인해서 온라인 수업을 실시하고 난 뒤에는 선생님들께서 이걸 날짜로 사용하십니다. 강좌 추가를 눌러서 5월 30일이라고 할게요. 5월 30일 수업이에요. 일반 수업이죠. 화상 수업 아니고 일반 수업. 노출 일시. 요거는 날짜나 시간을 지정해 놓으면 그 전까지 학생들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기본 시간으로 해놓으면 오늘부터 다 보인다는 뜻이에요. 노출 여부를 아니오로 하면 노출 일시가 돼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강좌 설명 쓰지 않고 바로 등록하겠습니다. 자, 강좌가 생겼죠? 5월 30일 것이 생겼어요. 더 추가로 5월 31일 것도 만들어 둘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날짜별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5월 30일 날짜 들어가면 이 주제가 없습니다. 주제란 무엇이냐면 이 얘네들을 말해요. 얘네들 주제 일괄 등록, 주제 선택 등록, 공개 강좌 주제, 즐겨찾기 주제, 사용자 주제, 화상 수업 등이 있는데요. 주제 일괄 등록을 누르시면, 주제 선택 등록을 누르시면 얘는 뭐냐면 이미 e학습터에 있는 콘텐츠 있죠. 사이버 학습을 위해 만들어진 사이트니까 많은 학습 자료들이 있어요. 5학년 1학기 사회 눌러볼까요? 네. 보기를 누르면 우리나라의 위치로부터 우리나라의 교통 발달까지 다양한 학습 자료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들을 눌러서, 직접 눌러서 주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우리나라의 위치를 알아볼까요? 안에 콘텐츠 두 개가 존재하죠. e학습터의 콘텐츠를 사용할 때는 요걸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실제 운영을 하실 때 요거보다요, 애들은 학교 같은 개념이니까 이걸 주제 추가를 눌러서 사용자 주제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주제명을 1교시, 2교시로 실제 학교처럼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1교시 사회 등록. 이렇게 하면 1교시가 됐고요. 2교시 국어를 등록합니다. 됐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3교시 미술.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학생들이 아, 처음에 이거 들어야 되는구나, 그 다음은 이거구나, 이거 좀 직관적으로 보이죠. 아까 거는 강좌 처음에, 자, 여기 목록, 강좌 목록에는 강좌는 날짜로, 주제는 차시, 교시로, 그리고 더 들어가면 이제 비어 있어요. 그리고 나오는 게 콘텐츠. 5월 31일 1교시 사회 교과의 콘텐츠가 비어 있죠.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다가도 아까 우리가 봤던 e학습터 자료도 골라서 넣을 수 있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넣거나 나의 자료, 얘는 직접 내가 가지고 있는 동영상 파일이나 한글 문서, PPT 문서, 텍스트 문서 같은 문서 파일들, JPG 파일, PNG 파일 같은 이미지 파일, 무엇이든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용량이 너무 크면 300MB는 넘을 수 없기 때문에 좀 인코딩을 통해서 용량을 줄인 영상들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국토의 모습 이렇게 해볼까요? 그리고 썸네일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아무것도 안 넣고 등록을 하면요, 첨부된 파일이 없다고 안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지를 하나 업로드 해볼게요. 뭘로 할까요? 이 화이트보드 그림을 하나 아무거나 넣어 보겠습니다. 자, 넣으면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하면서 이미지의 경우는 그 이미지 자체가 썸네일이 되어서 올라갑니다. 한글 문서는 아예 썸네일 자체가 없습니다. 이런 DOC 문서, document 문서로 썸네일이 되고요.
네, 영상 탑재가 완료되었습니다. 재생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하고 뜹니다. 썸네일을 입력 안 하면 요 기본 썸네일로 됩니다. 예, 썸네일을 만들어서 그 캡처한 JPG 파일을 올려두면 아, 어떤 영상이구나 하고 더 알기가 쉽겠죠? 누르면 저희가 지금 올렸던 그 영상이 예, 그 자체 내 플레이어에서 재생이 됩니다. 아, 올리실 때는 반드시 저작권을 준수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퀴즈 기능이 있습니다. 퀴즈는 뭐냐면 그날 배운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우리 국토의 영역이 아닌 것은 영토, 영해, 영공, 대기권 중 대기권 영공은 우리 국토의 영역이 아니다. 그리고 정답을 X 처리를 해볼까요? OX 퀴즈니까. 자, 정답. 우리 국토의 시도 횟수 무제한. 예, 이렇게 등록을 딱 해놓으면 그날 하루 동안 풀 수 있는 퀴즈가 생긴 거예요. 네. 우리가 만들었던 OX 퀴즈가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학생들한테는 여기 이 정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직접 눌러야 정답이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 학급의 5월 31일 1교시 4회 콘텐츠 4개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학생들이 듣게 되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이 진도율이라는 건 뭐냐면요. 현재까지 선생님이 올렸던 모든 콘텐츠 중에 이 학생이 몇 개나 들었느냐, 몇 퍼센트를 이수했느냐 그겁니다. 근데 이제 요게 문제가 있는 것이 전학 온 친구는 계산이 좀 안 돼요. 옛날에 5월 달에 전학 왔는데 3, 4월 때 올렸던 거는 당연히 이 학생은 이수를 안 한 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학생은 진도율이 현저히 낮게 됩니다. 예, 그런 단점이 있지만 그 전체 진도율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강좌별 진도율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더보기를 누르시면 학습 현황에 가시면 자, 5월 테스트 학급에 5월 31일 날 학생들이 몇 퍼센트의 강좌를 콘텐츠를 들었느냐가 표시가 됩니다. 아까 우리가 4개 올렸으니까 4개 다 들었으면 100%가 되겠고요. 3개만 들었으면 75% 이렇게 되겠네요. 네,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것도 이 학습 이력이나 출석을 일괄 다운로드해서 엑셀 파일로 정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손쉬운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강좌를 운영하는 법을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